병실에 계시는 사랑하는 환우 여러분들, 또 간병하시는 우리 간병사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1장 19절로 27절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기 전 사람이 쓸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관리하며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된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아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사는 것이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까요? 20절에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살다가 힘들어지면 누군가를 원망하게 되고 말도 많이 심하게 하게 됩니다. 잠언에는 말을 아끼는 자가 지식이 있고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기온다고 했습니다. 말이 많다 보면 불완전한 인간인지라 자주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 말이 꼭 필요한 말인가? 상대방에게 유익을 주고 기쁨을 주는 말인가? 아니면 상처를 주는 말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서 말한다면 우리의 관계는 한층 더 나아질 것입니다. 흔히 말 때문에 상처받고 관계가 깨어지곤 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사는 것은 19절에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삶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21절에 우리는 내어버릴 것이 있는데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성도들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더러움이나 육체적 정욕뿐 아니라 우리 영혼을 더럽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마음속에 품었던 생각들, 또 악한 생각들 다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그의 자녀된 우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에 풍성함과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데 이것이 바로 복입니다. 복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과감히 내어버립니다.
또 21절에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했습니다. 단순히 귀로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22절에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다면 그런 사람은 자신을 속이는 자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는 것도 열심이고 말씀을 실천하는 일에도 열심이어야 합니다. 만약 듣기만 하고 행치 않는다면 오히려 듣지 않은 것만 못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스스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항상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나의 말이 행함에 연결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말 때문에 상처받을 수 있기에 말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생각해서 말하고 또 책임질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은혜스러운 말, 덕스러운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할 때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아량도 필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부분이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